십 초 수능 문법 so that versus such that. So 다음에 형용사와 부사가 오고요. Such 다음엔 명사가 와요. 오늘은 헷갈리기 쉬운 so that과 such that의 차이점을 짧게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 so that은요. So 다음에 형용사와 부사 그리고 that 이하의 결과절이 와요. 예를 들면 The test was so difficult that I couldn't finish it. 시험이 너무 어려워서 나는 끝내지 못했다. 이렇게 difficult와 같은 형용사가 올 때는 so를 사용해요. So 다음에 형용사와 부사 그리고 that 이하의 결과의 절이 오고요. 이것은 결과를 강조하는 그런 구문이에요. 두 번째는 such that이고요. Such 다음에는 명사가 오고 that 이하의 결과절이 와요. 예를 들면 it was such a difficult test that I couldn't finish it. 그 테스트는 너무 어려워서 그 결과 나는 그거를 끝내지 못했어요. Such 다음에는 형용사와 명사, 특히 명사가 오고요. 셀 수 있는 명사일 때 복수형은 s가 붙고요. 셀 수 없을 때는 a나 an을 쓰지 않아요. 이것은 명사를 강조할 때 쓰는 거예요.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so 다음에는 형용사와 부사, such 다음에는 명사가 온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. 십 초 수능 문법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